안녕하세요. 제뉴인핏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FOCAL INSIDE의 BMW와 MINI의 전용 제품입니다. 라인업은 IS BMW 100, IC BMW 100, ICC BMW 100, iSub BMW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모델명 뒤에 영문 L이 표기되어 있을 땐 같은 유닛의 프레임이 큰 모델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IS BMW 100입니다. 4인치 polygrass cone과 네오디뮴 자석의 조합이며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의 합금으로 된 역돔 tweeter 조합입니다. 89.5dB의 감도를 가지고 있으며 정격 출력 40W, 최대 출력 80W입니다. 다음은 IC BMW 100입니다. 4인치 polygrass cone과 네오디뮴 자석의 조합이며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의 합금으로 된 역돔 tweeter가 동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89.5dB의 감도를 가지고 있으며 정격 출력 40W, 최대 출력 80W입니다. 다음은 ICC BMW 100입니다. 기본 사양은 IC BMW 100과 같으나 장착 위치를 고려해서 프레임의 높이가 조금 더 낮고 별도의 tweeter를 위한 바이패스 단자가 없습니다. 89.5dB의 감도를 가지고 있으며 정격 출력 40W, 최대 출력 80W입니다. 다음은 iSub BMW입니다. 순정 상태에서 유닛만 교체하는 경우는 4옴 모델을, 별도의 앰프까지 설치하는 경우는 2옴 모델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8인치 polygrass cone과 네오디뮴 자석의 조합이며 바닥 내장재 아래쪽에 장착되는 만큼 보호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83dB의 감도를 가지고 있으며 정격 출력 90W, 최대 출력 180W입니다. 이상으로 FOCAL INSIDE BMW와 MINI 전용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